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최고의 방송 조관일TV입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요, 유머를 만드는 법. 특히 유머를 만드는 법 중에서 용어 연출법, 워드 플레이를 가지고 방송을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유머를 잘했으면 이런 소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은 남이 만든 유머만 쓰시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가 독자적으로 유머를 만들어서 쓰세요. 누구든지 유머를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워드플레이, 용어 연출, 즉 단어 가지고 장난치는 겁니다. 이것은요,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든지 조금만 신경 쓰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금년에 이제 기해년 돼지해가 되면서 연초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돼지해에 무슨 일이든지 잘 되지. 그러니까 앞의 돼지하고 돼지하고를 가지고 이렇게 링크 시켜가지고 그런 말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용어 연출 워드플레이입니다. 기해년이잖아요. 돼지의 기해년 하니까 기똥차게 해피한 일이 연중 내내 일어나라. 이게 다 <laughs> 삼행시 있잖아요. 이 건배사 할 때 쓰는 삼행시. 이것도 전부 워드플레이입니다. 여러분도 만드실 수 있지 않습니까? 조금만 신경 쓰고 머리를 통밥을 굴리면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워드플레이이기 때문에 그걸 한번 우리가 잘 활용해 보자는 것이죠. 언젠가 충청도 예산군청에서 저에게 강의 요청이 왔습니다. 그 강의 이제 교서 협상을 하다가 상대방이 이제 공직계통이 되게 강사료가 좀 예산이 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군청 직원이 저에게, 아, 그런데 선생님, 저희들 이 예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아니, 예산군청에 예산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고 서로 박장대소하고 웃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워드플레이 용어 연출법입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한번 이 어떤 그 모임이 있었어요. 공식적인 모임입니다. 거기에 이제 제가 기념사를 하게 돼 있었는데 그 식순이 가서 보니까 제 이야기를 하기 직전에 색소폰 연주자가 나와서 색소폰을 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참석자들이 막 박수치고 뭐 앵콜 해가지고 또 불고. 그래서 저는 제가 이 기념사를 해야 되는데 앞이 너무 시간이 늘어지는 거예요. 약간 좀 기분이 썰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분위기가 막 흥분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자가 저를 소개하면서 기념사가 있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갔죠. 나가가지고 첫머리에 지금 조금 전까지도 음악 듣고 흥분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너스레를 떨었어요. 아, 이 섹스만 사람을 흥분시킨 줄 알았는데 색스폰도 사람을 흥분시키네요. 물론 앞에는 섹스고 뒤에는 색소폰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우리가 얼핏 들을 때는 섹스와 섹스로 들리니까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웃기고 넘어갔죠. 이런 것이 전부 다 용어 연출법 워드 플레이입니다.
제가 지난번 세계에서 가장 웃긴 유머, 그리고 한국에서 가장 웃긴 유머, 이거 가지고 방송했지 않습니까? 그때도 그 맹구 얘기 나오죠? 그 맹구에게 삼국시대, 옛날 삼국시대의 삼국이 어디 어디냐 하고 강도가 칼을 들이대고 얘기할 때, 맹구가 모르는데 그냥 백제 신라 고구려를 모르니까 백제 신려고 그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목숨을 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냐면은 백제 신라 고구려, 백제 신라 고구려, 백제 신라 고구려, 백제 신려고 그려, 이렇게 단어를 곱씹다 보면은 유머가 나옵니다. 그래서 워드플레이의 요령은요, 어떤 특정한 단어를 계속 곱씹으면서 유머러스하게 재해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재 개그 하면은 아재 개그, 썰렁한 개그의 대명사죠. 누가 좀 썰렁하게 웃기면 아예 아재 개그다 그러잖아요. 그럴 땐 되받아 치세요. 아주 재미있는 개그, 이것도 아재 개그잖아요. 또는 아주 재치 있는 개그, 이렇게 아재 개그를 한 의미로, 즉 썰렁한 유머라고 하는 뜻으로만 받아들일 게 아니라 그걸 계속 곱씹다 보면, 머릿속에서 굴리다 보면 아재 개그, 아재 개그, 뭐 다르게 표현할 방법이 없는가 하다 보면 아주 재미난 개그로 둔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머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워드플레이, 즉 용어 연출법은 우리나라에서만 써먹는 게 아니라 이 해외에서 더 많이 활용됩니다. 미국도 예외가 아니죠. 이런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유머러스한 것으로 유명했던 레이건 대통령. 레이건 대통령이 기자들하고 아주 많이 시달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자들이 뭐 질문하고 너무 날카롭게 하고 하니까 아주 기분이 확 상했죠. 상해가지고 혼잣말로, 뭐 대통령이라고 욕 못하겠습니까? 이 혼잣말로 son of bitch 그랬어요. 개새끼들. 이렇게 얘기했죠. 개새끼. 근데 놀랍게도 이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는 것이 해필이면 마이크가 꺼지지 않아가지고 그냥 생방송으로 방송이 된 겁니다. 난리가 났죠. 우리나라 같았으면은 뭐 청와대 출입 기자를 철수시키겠다, 아니면은 청와대 출입 기자들이 뭐 1인 피켓 시위를 릴레이로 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기자들, 백악관 출입 기자들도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전체 기자가 Son of Bitch, SOB라고 쓴 티셔츠를 단체로 맞춰 입고 이제 백악관을 출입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대통령한테 용감하게도요, 어떻게 보면 무례하게 SOB라고 쓰인 티셔츠를 갖다가 준 거예요. 이걸 직역하면 개새끼란 뜻이 되니까 난리가 날 겁니다. 당장 검찰 보고 조사하라 말은 누가 이 아이디어를 냈느냐 뭐 난리가 났을지 몰라요, 우리나라 같으면. 근데 레이건 대통령은 역시 한 수 위였습니다. 그 SOB라고 하는 것을 딱 받아주고 안색을 붉힌 게 아니라 환하게 웃으면서 SOB? Saving of Budget?
예산을 절감하라고? 아, 예, 여러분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앞으로 예산 집행할 때마다 늘 신경 쓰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갔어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기자들이 진 겁니다. 대통령이 이긴 거죠. 기자들은 분명히 마음속에 SOB, Son of Bitch로 갖다 줬는데 대통령은 Saving of Budget으로 받아들인 것이죠. 이렇게 용어 연출법, 워드플레이는 고수들이 하는 유머임과 동시에 누구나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SOB를 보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왜 우리나라 정치는 요즘 이렇게 살벌한가? 그냥 편가르기, 지금 뭐 이 시중에서요, 이게 술 한잔 마셔보면요, 완전히 국론이 양별된 거, 양분된 것 같고, 완전히 살벌합니다. 요새는 무슨 말 한마디 하면 핏대를 올리고 너무 살벌해요. 그래서 저는 SOB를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Smile of Blue House, 청와대의 웃음. 좀 우리나라 최고 권부인 청와대에서부터 웃음을 좀 되찾고, 좀 우리 사회 전체에 훈훈한 유머의 기가 좀 뻗쳐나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조그만 곱씹고 유머러스하게 해석하면은 유머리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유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낸 유머, 스마트폰이나 메모장에다가 기록해 두셨다가 적절한 때 활용하시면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아무쪼록 그렇게 유머러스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괜찮았습니까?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종도 눌러주시죠.